지금도 저의 넘버원 음식이고 별거 아닌 게 너무 맛있어요.
감칠맛이 이 안에서 파파파파파. 들기름을 살짝 치고 돼지고기가 살짝 탄 듯이 이렇게 해야. 이건 청주, 마늘 크게 두 티 정도 넣지. 참치 큰 숟갈로 2개. 우린 8인분이니까 밥 숟갈로 한 3숟갈 정도 이렇게 해서 볶아주면 돼. 그래가지고 이제 김치 넣으면 돼. 왜냐면 같이 볶으면 시원한 맛이 안 나. 돼지고기만 볶고 김치는 그냥 고기 반 김치 반. 한 소끔 끓이면 돼. 외국에 끓은 거 봤지? 이럴 때 확 꺼버려. 나는 한 번 꺼, 식혀. 그 다음에 한 번 더. 그게 내 팁이야. 신김치는 설탕을 살짝 들어가줘요. 두부는 살짝만 전져주면 되니까. 팔팔팔팔 이제 끓으면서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먹는 거야. 아, 맛있겠다. 이렇게 이렇게 먹어야 돼.